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단기간 삼진아웃으로 기소됐는데 어렵게 집행유예 받은 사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사건 자체가 어려웠다기보다는 피고인 당사자 설득이 더 어려웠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변호사님, 제가 너무 짧은 기간 내에 음주운전 세 번이나 했어요. 저는 당연히 구속이죠. 어, 아니요. 형사재판에 무조건 구속은 없어요. 아무리 구속 가능성 높아도 열심히 준비하시면 선처 나올 수 있습니다. 에이, 제 친구가 어제 구속됐어요. 저랑 같은 삼진인데 제가 조금 더 재질이 안 좋아요. 아니, 그럼 아무것도 안 하실 거예요? 그냥 친구처럼 그냥 구속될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럼 하십시오. 다 하고 난 다음에 결과로 보시죠. 그렇게 해서 사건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의욕이 꺾인 사람 데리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았습니다. 저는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열심히 준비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에이 변호사님, 그거 한다고 해서 결과가 바뀔까요? 제 친구도 변호사 선임했다는데 구속됐어요. 아, 이번에는 우리가 열심히 금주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시다. 아, 변호사님, 그게 될까요? 제 친구는 그냥 실형 선고하고 구속시키던데? 아우, 진짜 그럼 대체 어떻게 하시려고요? 안 할 거예요? 변호사비 큰 돈 들였으면 아깝잖아요. 그거 쓴 만큼 좀 쓰 하셔야죠. 돈 안 아까우세요? 그럴 건 변호사 왜 선임하세요? 지금이라도 선임 취소하셔야죠. 아니, 변호사님이 왜 화를 내요? 제가 하고 안 하고는 제 자유 아닌가요? 어차피 책임도 다 제가 지잖아요. 아니, 의뢰인만 책임지면 끝나요? 의뢰인 구속되면 저도 커리어에 금 가는 거 모르세요? 나중에 구속되고 변호사 원망하지 마시고 최소한만이라도 좀 해주세요. 일단 자기 할 일 다 한 다음에 결과 가지고 변호사 욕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정말 힘들게 억지로 끌고 갔는데요. 법원 공판기일까지 준비가 안 돼서 이것만이라도 저것은 저것만이라도 제발 좀 해달라 달래고 달래서 정말 최소한의 구색을 맞춰서 갔습니다. 그런데 법정에서 보여준 태도에 저도 참지 못하고 폭발했는데요. 최후 진술할 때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 구속돼도 할 말 없고요. 그래도 봐주실 수 있으면 봐주십시오. 아, 진짜 <laughs> 이건 또 뭐야. 아니, 이건 정말 너무하는 것 아니냐고. 이렇게 해놓고 잘 나오면 어차피 구속 안 될 사건이었다, 내 덕이다 라고 할 것이고, 잘못 나오면 그래도 변호사가 잘했어야지, 구속 안 되도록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거면서 법정 나오고요. 제가 진짜 화를 냈어요. 이러면 진짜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어, 괜찮아요. 난 포기했어요. 들어가 살게요. 그래, 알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서류 딱 두 개만 해주세요. 아니, 작성하지 말고 뽑아주기만 해주세요. 나머지는 제가 잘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선고가 나왔는데, 네, 집행유예 나왔습니다. 어, 판결 선고되고 바로 전화 왔어요. 오, 변호사님, 저 집유 나왔어요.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난 정말 힘들었다. 포기한 사람 데리고 하는 것이. 근데 더 웃긴 건요, 이분 전에 구속된 친구 소개해 주시네요. 친구 면회 가서 야, 나 구속 안 됐다 라고 놀리면서 어, 정말 남자들 세계는 이해가 잘 안 되긴 하지만 네, 그래도 어쨌든 친구도 소개해줬고요. 음. 아무튼 단기 삼진이라고 무조건 구속되는 건 아닌데요. 하지만 그래도 구속 가능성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전력 있는 분들, 물론 초범이라도 절대로 음주운전해서는 안 돼요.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초범이든 재범이든 사건이 크면 구속할 수 있으니까 절대로 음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